Number sixty-one, 육십일 번. What do you know? What do you know about sheep? Sheep은 뭐죠? 양이죠. 양에 대해서 너는 무엇을 알고 있니? 네가 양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무엇니? 이런 말이에요. 양에 대해서 무엇을 알고 있니? 또는 알고 있는 게 뭐니? 이런 뜻이에요. 제가 여기다 이번에 선생님 이걸 다 왜 썼냐면 여기다가 how가 들어간다. How do you know about sheep? 그러면 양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어떻게 알아? 뭐 양에 대해서 뭘 얘기를 했어. 근데 뭐 전문 지식이나 많은 걸 알고 있어. 근데 너 그거 양에 대해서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고 있어? 그걸 어떻게 알지 얘가? 이런 뜻일 때 how. What은 무엇을 알고 있는지. 응? 알고 있는 게 뭔지를 물을 때 What do you know about sheep? 이렇게 달라요. 그런 차이를 알려주기 위해서 일부러 썼습니다. 다음 where are 어디 뭐 어디에 있나요? My socks 여러 개니까 are. 내 양말들이 어디 있지? 이런 말이죠. My right shoulder, 내 오른쪽 어깨는 is sick, 아파요. 내 오른쪽 어깨가 아프네. 이런 말이죠. Where are you? 당신은 어디 있어요? 당신은 어디 있나요? 그 여자는 어디 있나요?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She를 쓰면 되죠. She. 근데 she니까 is. 그죠? Where is she? 그녀는 어디 있나요? 라는 표현이 되었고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하고 뭔가 나오면 좀 정중하게 뭐뭐 좀 드시겠어요? 뭐 이런 말이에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수 있는 어떤 거를 좀 드시겠어요? 이런 말이죠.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그러니까 뭐 좀 마시겠어요? 뭐 좀 마실래요? 뭐 좀 드시겠어요? 마시겠, 먹, 마시, 마시겠어요? 이런 뜻이에요. 만약에 먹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Would you like something to eat? 그죠? 그러니까 어, 어떤 거, 어떤 것을 좋아하겠어요? 이런 말이죠. 먹을 수 있는. 이렇게. 예. 나중에도 많이 배우겠지만 thing으로 끝나는 어떤 명사는 뒤에서 꾸며줘요. 꾸며주는 말이 뒤에서 와서 to, 뭐 eat, 뭐 to use, 먹을 어떤 것, 사용할 어떤 것, 뭐 이렇게 이렇게 뒤에 thing으로 끝나는 것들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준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두면 좋겠죠? How do you know that? 아, 여기 나왔다. How do you know it? 그것, 그것을, 그것을 무엇 아니? 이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또 어떻게 알아? 너 그거 어떻게 알고 있어? 어떻게 알았지? 이런 말이에요. How do you know it? 그것에, 그것을 어떻게 알아? 어떻게 그것을 알고 있니? 이런 말이죠.
The young man, 그 젊은 남자는 is my uncle, 나의 삼촌이십니다. Young이, 예, young이 젊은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는 뭐 어린이라고 쓰일 때도 있어요. 근데 내 삼촌을 어리다고 말하는 건 좀 이상하니까 이거는 젊은이라고 해석하는 게 좋겠지? The young man is my uncle. My mother, 나의 엄마는 is not 아닙니다. At home, 아, 장소를 뜻하는 전치사가 있네. 그러면 아닙니다가 아니라 없습니다가 되겠네. 나의 엄마는 집에 안 계세요. 이런 표현이 되겠지요. When, 언제입니까? Your birthday. When is your birthday? 너의 생일은 언제니? 칠십 번. You have a pretty face. 야, 너는 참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구나. 네 얼굴 참 예쁘다. 뭐 이런 말이겠네요. You have a pretty face. 오케이. 자, 칠십일 번부터 또 이어서 봅시다. 십일 번. The zebra is sleeping. Zebra, 얼룩말은 자, 비동사에다가 동사, 일반 동사에 ing를 붙이면 이거는 진행의 의미예요. 뭐 하고 있는 이런 뜻이야. 그래서 얼룩말은 잠을 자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현재 잠을 계속 자고 있다 이거야. 진행의 의미. 자, 우리 많이 배웠었죠? Give me, 줘라. 동사 주다 라는 동사가 문장의 맨 앞에 나왔으니까 명령문이 되네. 나에게 주세요. Some money, 약간의 돈을. 예, 나에게 약간의 좀 돈을 주세요. 이런 말이죠. Do you live here? 당신은 살고 있나요? 여기에? 당신 여기 사세요? 이런 말이죠. Do you live here? 이런 것들은 그냥 간단하니까 그냥 외우듯이 다 익혀두시면 좋겠죠. My sister is a nurse. 나의 언니는 또는 뭐 동생은 간호사입니다. We swim, 우리는 수영해요. In summer, 여름에. 음, 어느 계절 앞에 전치사 in을 씁니다. In summer. 이렇게 또 in, in fall, 가을에. In winter, 겨울에. In spring, 봄에. 이렇게 in을 아주 in과 친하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Who is the lady? 누군가요? 저 숙녀분은 누구신가요? Who is the lady? The queen, 그 여왕은 has two princes. 가지고 있어요. 두 명의 왕자가 있어요. 그 여왕은 아, 왕자가 두 명이에요. 이 말이겠죠. 그 왕자는 두 명의 왕자를 가지고 있어요. Who is that woman? 자, who is the lady랑 뭐 같죠? Who is that woman? 저 여성분은 누구신가요? Who is that woman? Woman. 오케이. 다음에 좀 지우고 칠십구 번. Have a nice trip. 자, have는 가지다 라는 동사잖아. 그죠? 역시 다로 끝나거나 뭐뭐 해요 라고 끝나면 동사인데 이 동사가 문장의 첫 번에 왔으니까 명령문이야. Have a nice trip. 좋은 여행을 가지세요. 그러니까 여행을, 여행을 즐겨라. 즐거운 여행을 가져라.
그런 말이죠. 좋은 여행, 여행, 재밌는 여행 시간 되세요. 이럴 때 have a nice trip 또는 이제 우리가 헤어질 때도 많이 써요. 이런 말 써요. Have a good time. 친구들이 놀고 있어. 근데 나 어디 학원을 가거나 어딜 가야 돼. 그때 have a good time. 계속 재밌게 즐겁게 놀아. Have a good time. 또는 헤어질 때도 우리 같이 있는데 어떤 친구가 갈 때도 have a good time. 좋은 시간 보내세요. 이렇게 많이 쓰죠. 다음은 they travel. Travel은 여행하다죠. 왔다 갔다 하다. Abroad는 해외의, 해외의 또는 해외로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해외여행을 갑니다. 이런 말이겠죠. They travel abroad. They travel abroad. 오케이. 자, 여러분이 한 것과 비교해 보면서 틀린 것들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여러분 거로 만들어 주세요.